자, 그럼 릴스에는 좀 어떤 컨텐츠를 좀 많이 올리면 좋을까요? 이렇게 많이 물어봐요. 그럼 뭘 찍어서 올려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 왜 브이로그라고 하죠. 브이로그가 원래
브이로그. 아니 근데 은근히 릴스가 부담이 돼요. 이 영상이다 보니까 이 고민을 무조건 하시는 것 같아요. 아, 릴스.
아, 뭘 찍어야 될지?
음.
음. 그래서 제가 좀 갖고 온 게 크게 좀 네 가지로 또 길이 말이 더 길어지는데 리, 네, 릴스 컨텐츠 네 가지.
아, 진짜. 아, 네 가지 제가 적어둘게요, 대표님.
우선, 우선 요즘 네 가지까지 생각을 갔어요.
네, 요거 꺼도 돼요?
네, 아, 여기서 보여드려야 돼요.
아, 네네.
첫 번째는 이제 브이로그. 원래 브이로그가 뭐죠?
비디오 로그의 약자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브이로그 한번 설명해 주시면 제가 사례를 좀 찾아올게요.
브이로그. 비, 브이로그는 이제 용어 자체는 비디오 로그의 약자인데요. 요거는 내 일상을 기록하는 콘텐츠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보면 유튜브에도 브이로그 하시는 분들 정말 많죠. 이게 시작하기 쉬운 이유가 뭐냐면 그냥 내 일상을 바로 사-, 카메라로 찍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사실 저희가 뭐 정-, 전문성, 정보성 콘텐츠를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 좀 부담이 있어요.
음.
이걸 뭐 내가 준비해서 뭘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일상을 찍는 거는 좀 더 부담감이 덜하기 때문에 브이로그를 많이 시작을 하시죠.
음.
그게 인스타에도 넘어와서 브이로그 콘텐츠를 릴스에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릴스를 워낙 많이 보다 보니까 처음에 자꾸 해외 컨텐츠가 많이 보여져요, 이제는. 그래서 근데 저는 그게 참 좋은 거예요. 내 관심사 분야를 컨텐츠를 내가 관심 있는 분야의 컨텐츠를 나한테 계속 추천을 해주는데 국내에만 국한돼 있지 않고 저는 좀 글로벌하게 볼 수 있다는 게 더 좀 매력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이제는. 뭐 사람에 따라서 그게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제 최근에 제가 <laughs> 이사를 앞두고 있어서 또 인테리어를 많이 보다 보니까 인테리어 릴스가 굉장히 많이 보여요.
음.
그래서 봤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그 인테리어 때문에 본 게 아니라 근데 제가 갖고 온 거 원래 이 일상을 좀 보여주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는데 이게 옛날 거라서 찾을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릴스.
릴스 들어가서 giveaway 어? 없네? 하나 눌러볼게요. 또 노래가 안 나오는구나. 그냥 항상 요렇게 좀 요런 느낌으로 이걸 뭐라 그래야 돼요? 이런 그냥 에이엠 루틴이네요. 에이엠 루틴. 그죠? 소리가 안 나요? 네. 음. 그래서 이거는 그냥 아침 일상인 거죠. 아침 일상. 그죠? 다른 것도 볼까요? 이거 또 뭐 하셨나? 조회수 많은 거 하나 볼까요? 십이만짜리 하나 있네요. 아니, giveaway라서 그렇죠. 십만짜리 하나 볼까요? 쿠킹 타임이라고 하면서 이런 것들. 어, 음악도 좀 같이 봤으면 좋겠는데 아쉽네요.
이게 보니, 어.
음.
요 정도는 좀 우리 쉽게 찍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죠? 카메라 삼각대로 거치해 놓고, 그죠? 다 불었어. <laughs> 왜냐면 이거 찍어야 되니까. 자, 요런 느낌. 약간 좀, 일, 아, 요거다. 요거 일상의 단면. 제가 본 게 요거였어요. 참. 모닝 루틴. 짧게 짧게 넘어가는 영상으로 그냥 채운 거 끝. 그죠? 일 초, 이 초 영상만 채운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냥 일상에 보여주는 짧은 영상.
음.
이게 엄청 길게 해서 이제 유튜브에서 브이로그로 인기가 많죠. 브이로그 컨텐츠가.
맞아요. 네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있었고, 그래서 그다음 두 번째 컨텐츠는 우리 읽어볼까요? 어, 두 번째는 그 how to 무슨 무슨 사용법에 대해서 보여주는 컨텐츠. 제가 본 데는 드파운드였어요. 얼마 전에 여기 옷 보고 살 뻔했어요. 인스타에서 보고 살 뻔했다가 들어갔다 정신 차리고 나왔죠. 자, 여기 보면은 네, 실제로 그 의류 브랜드죠. 근데 여기 중간에 여기 머리 묶은 영상 보면은 그래서 여기서 그 판매하는 헤어 제품으로 머리를 이렇게 묶는 방법인데, 아무튼 이거는 헤어스타일링 방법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뭐뭐 하는 방법에 대한 how to 영상 같은 것들을 짧게 짧게 해서 많이 올려주는 게 또 이런 틱톡이나 짧은 영상 쪽에서 또 많이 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뭐
이 마케팅하는 사장님들한테 사실 되게 도움되는 영상이에요.
정보성 컨텐츠, 이자, 또, 음, 어, 얘기해 주세요.
제가, 제가 하나만 보여드려도 돼요?
또 이런 얘기.
하, 하나만 보여드려도 돼요?
아, 보여주실 때 있으면 좋죠. 저, 요거 같은 맥락으로.
네, 하나만.
네. 너무 좋아요.
제가 항상 설명드리는 계정인데 여기는 문구류 판매, 네네.
아, 옛날에. 어, 옛날에 보였다. 릴스 있나 볼까요?
릴스 있어요. 여기는 문구류 제품을 판매하는 곳인데요. 사실 뭐 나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문구류 살 일이 뭐 얼마나 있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학생 때나 사죠.
뭐 봐요, 그 중에? 뭐, 아무거나 봐요?
아무거나 눌러도 돼요. 근데 이분은 본인이 사용법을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렇지.
여러분, 이 다이어리 사서 이 펜 사서 이렇게 쓰세요를 설명해 주는데 되게 사고 싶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제품을 파시는데 제품 사용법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알려주시는 거죠.
참 좋아요.
음.
참 좋은 컨텐츠. 이거 넘어가면 돼. 음, 이런 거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어, 이걸 보면은 어, 왠지 나도 이렇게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그러면서 구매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
맞아요. 안 되죠.
못,
메이크업 영상 항상 마찬가지잖아요.
맞아.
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제품만 사면 <laughs> 될 것 같은데 안 되죠.
그리고 저 제품 사면 저렇게 되는 줄 알잖아. 근데 결국에는 절대 안 되죠.
그 얼굴이 필요한 거죠. 음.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그 제품과 관련된 하는 뭐 방법, 제품 사용법 다 좋아요.
음, 맞아요.
음.
그 다음에 또 제가 보여드릴 때 좀 약간 흥미 위주로 가시는 분들이 강사님이 싫어하는 춤.
음, 전 별로 안 좋아.
그 다음에 요즘 먹방 하시는 분들 인기 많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제가 보여드리는 보민맘님, 이분은 원래 좀 이쪽에서 조금 이제는 좀 유명해지신 것 같아요. 팔로워가 지금 이만 팔로워신데 그 쌍둥이 자매가 쇼핑몰을 하세요. 근데 좀 두 분이서 어, 이거 춤추는 거 아닌가? 춤을 좀 잘 추셔요. 어, 요즘에 어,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좀 언니 부부, 동생 부부 요거는 요 전에 어, 요렇게 좀 춤 많이 추셨어요. 언니분이랑 동생분이 이렇게 춤추시는데 좀 약간 두 분이 쌍둥이 자매라는 게 조금 약간 독특하잖아요. 음. 그래서 두 분이서 이렇게 춤추는 영상이 좀 인기를 좀 많이 끌으셨어요. 보면은 여기 보면 뭐 이십만 조회수 나오고요. 그쵸? 팔만 조회수, 뭐 먹방도 좀 하셨네요. 음, 제가 다 보진 못했는데, 근데 저는 춤이 무조건 좋다가 아니라 이분은 사실 옷을 파시는데 옷을 또 보여주는 방법으로 두 분이서 같이 이렇게 옷을 매치해서 입고 컬러를 매치한다거나 해서 입고 춤이라는 어떤 방식으로 옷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음. 그러면서 또 인스, 이 인스타 릴스 안에서는 춤이라는 이 소재 자체가 사실 또 시선을 많이 사로잡기 때문에 저는 이 보민맘님이 춤이라는 걸 또 본인도 잘 하시니까 하신 거잖아요. 그쵸? 잘, 방법을 잘 찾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되게 트렌드에 맞는 콘텐츠잖아요.
그쵸?
춤추는 게.
트렌드에도 맞고, 근데 그걸 사실 또 우리가 하, 아무나 막 할 수는 없죠.
요즘
우리한테 춤추라 그러면 사실 전 죽어도 못하거든요.
음, 저도 못하게, 못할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니까.
근데 맞아서 하시기도 하는데 이런 거를 또 잘 흡수해서 요즘 방식에 맞게 만드셨다는 것 자체가 사실 되게 대단하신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그냥 또 춤을 그냥 춘 게 아니라 또 자매분이 옷을 입고 판매하는 아이템을 입고 춤을 추면서 보여주는 게 저는 참 잘 컨셉을 잘 잡으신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이 컨텐츠를 좀 잘 찾으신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제 사, 사례 하나만.
예, 예, 예. 사례 부자죠, 저희가 또.
왜냐면 저는 이제 유튜브에서 옷 많이 보, 아니 저기 인스타에서 옷 많이 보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둘러보기에도 막 뭐 떠요. 릴스 많이 뜨죠.
음.
릴스도 들어가 봤습니다. 춤추는 거 나오길래 보기 싫은데 봐요. 보게 돼요.
봐요. 아, 그냥 보인다니까, 그게.
네. 이게 되게 특이한 게 제가 보고, 보기 싫다고 해서 안 보이는 게 아니라 봐, 보여요.
그리고 일 분이면 이미 다 봤어.
음, 다 봤어. 들어가 봐요. 근데 이분이 옷을 팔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내가 그 사람한테 한번 들어가 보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다들 이렇게 음, 이 춤이랑 연결해서 내가 파는 물건들을 계속 보여주려고 하시는 것 같았어요.
음. 근데 이제 이게 내가 춤이 편하고 잘할 수 있는 거고 어렵지 않은 거예요, 이분은.
그분은 잘하시지 않았어요. 어, 근데 이 릴스를 해야 돼서 한다라는 게 딱 눈에 보이긴 했었거든요.
아, 근데 뭐 그게 무슨 상관이야.
근데도 어, 저는 상관, 저는 그분 되게 잘한다고 생각했던 게 어쨌든 사람들을 끌어모으잖아요.
음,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
어,
그래서 제가 항상 그 인스타그램 마케팅 우리 교육할 때 팔로워를 늘릴 수 있는 어떤 당신만의 컨텐츠 포인트가 있냐.
음,
컨텐츠만으로 팔로워를 늘리고 이렇게 사람들의 시선을 잡을 수 있으면 좋아요. 근데 대부분은 그게 안 돼요.
안 되죠.
음, 근데 이렇게 자, 차, 찾은 게 저는 정말 대단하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춤이나 요즘 또 먹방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많이 하더라고요.
인스타에도.
음.
그런데 이 춤이나 먹방은 이런 흥미 위주의 컨텐츠인데 인기가 기본적으로 많아요. 그냥. 그렇죠? 이런 것들.
사실 되게 간단하게 그냥 뭐 이렇게 좀 스낵 컨텐츠처럼 막 그냥 그냥 흘러가도 보기 좋잖아요.
그렇죠. 맞아.
그래서 더 쉽게 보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또 제가 이제 보여드릴 분은 이분도 해외 분이에요. <laughs> 얘기하고 있으세요?
요즘에 해외 컨텐츠를 굉장히 자주 보시나 봐요.
제가 찾아보는 게 아니고요. 자꾸 저한테 떠서 본 거예요.
떠요. 하나 보다 보면 연결 연결돼서 많이 뜨니까.
너무 많이 떠서. 그리고 저는 좋은 걸 자꾸 저장하잖아요. 이분이다.
저도 처음에 릴스 나왔을 때 제가 보는 해외 그 인스타그래머들 많이 저는 팔로우하고 있거든요. 그 사람들이 나오는 걸 자꾸 보다 보니까 그걸 자꾸 기준으로 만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국내 컨텐츠보다 어, 좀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서 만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저는 국내 거 사실 웬만한 경쟁사나 동종업계 거의 다 보시잖아요, 사장님들이. 다 봤으면 이제 수준을 높이고 시각을 넓혀서 저는 해외 컨텐츠 보시라고 추천드려요. 음. 자, 이제 여기는 그 이분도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에요. 저는 웬만하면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걸로 사례를 다 보여드려요. 왜냐면 우리 사장님들이 이걸 참고해야 되기 때문에.
맞아.
예, 그냥 보통의 크리에이터나 인플루언서 분들이 아니라 물건을 파시는 어떤 홍보를 하시는 좀 마케팅을 위한 계정들을 좀 많이 좀 사례로 보여드립니다. 자, 이분은 한번 몇 개 좀 볼게요. 또 무슨 영상인가?
네. 야, 아이, 야.
야, 이분의 영상에는
배송하는 이런 걸 보여주시나요?
별게 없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어, 배송 박스 이렇게 나간다.
그렇지요.
어,
린넨백이라네요. 린넨백. 음, 별거 없죠.
별거 없는데 <laughs> 집중해서 보게 되네요. 어, 근데 저는 이거 잠깐 보면서 어, 이거 배송받으면 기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분이 뭐 하시는 분이냐면 모르시죠? 찾아드릴게요. 뭐 하시는 분인지.
옷 팔아요?
이거 파, 이러, 이렇게 해서 팁 하시는 분이에요.
아,
근데 보세요, 영상. 별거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콘텐츠가 좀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고 싶게 하잖아요.
음. 음. 이게, 그러니까, 근데 이거를 막 엄청난 영상을 찍어야겠다가 아니라 여기서의 제가 사실 이분의 사례로의 얘기 드리는 핵심은 뭐냐면 우리 사장님들 비즈니스 하는 거를 그냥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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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서 어, 여러 개 영상 붙여서 만들어서 올려보세요.
부담 없이.
또 뭐, 음.
이게 처음부터 수준 높이는 건 잘 안 돼서 일단은 일 단계로 완전 아주 간단한 수준으로 만들어 보시고 점점점 잘해가시면 됩니다.
음. 음. 네. 우리 메벨로 대표님 잘하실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음.
사진이 너무 좋아지셨어요. 메벨로 대표님 깜짝 놀랐어요.
저희 인스타방에서 봤어요.
어, 아, 저 사진 보고 어머 이거 사진 이거 어디 이거 사신 거 아닌가 싶을 정도.
어. 가, 전 가져온 사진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어, 저도 깜짝 놀랐어요. 사진 보고. 근데 사진이 계속 좋아지시더라고요.
어.
이 영상 보세요. 이분 지금 뭐 하시는 건지. 저거 찍어서 지금 하는 건 보여드리는 건데 이걸 영상으로 찍겠다는 생각 자체를 못해요. 대-, 보통의 사장님들은.
별거 아니라고 하거든요.
정말 별거 아닌 걸 찍으라는 거예요.
맞아, 맞아.
별거 아닌 걸 찍자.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대단한 걸 찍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은 거죠.
음. 음. 이거 보세요. 별거 없다니. 여기 이분은 맨날 이걸 올려요. 그러니까 정말 별거 없죠. 아, 몇 초 되지도 않아요. 그리고 처음에 영상이 힘들면 사진으로 해서 이렇게 넘어가는 영상도 괜찮다. 예. 그래서 요건 근데 보면 조회수가 굉장히 높죠. <laughs>
이게 처음부터 조회수가 높았, 높았을까요?
아니죠.
그쵸.
하다 보니까 그냥 계속 높아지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게, 기존 것들도 계속 더, 더 높아져요. 음. 그래서 항상 저는 무조건 하자. 릴스. 릴스는 지금은 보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아요. 그리고 왜, 그리고 왜 보는 사람들이 더 많을 수밖에 없냐면 이게 영상이 짧잖아요.
맞아요.
짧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봐요. 그러니까 조회수가 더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 무조건 하자. 그리고 지금 이제 마지막, 오늘 제가 릴스 얘기 드리는 거에 가장 마지막 핵심은
어, 마지막 아쉬워.
음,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네. 자, 오늘 마지막은 그 우리 사장님들이 지금 당장 빨리 릴스를 해야 하는 <laughs> 이유.
릴스를 해야 하는 이유 세 가지.
이런 거 재밌죠? 자, 첫 번째는 또 자신 있게 제가 또 우리 수강생님을 보여드립니다. 오늘 마침 사례로 떠서 포항에서 떡케이크를 지금 앙금플라워 떡케이크를 판매하시는 대표님이신데 떡케이크 해시태그를 검색하면 <gasps> 여기 지금 여기 릴스 보이시죠? 이거 빨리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마우스로.
이거 안 보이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안 돼, 안 돼요.
아, 그래요? 어, 지금 바로 인기 게시물 바로 적힌 거 아래에 있는 이 영상 있잖아요.
예.
릴스 영상.
음,
여기 뜨셨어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세요. 맨날 우리 사장님들이 인스타그램 마케팅 하면서 제일 고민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떻게 하면 인기 게시물이 올라가요.
음.
근데 지금의 해시태그 검색 결과에 인기 게시물을 보시면 가장 맨 앞에 뭐가 나와요? 릴스가 나와요. 거기다가 릴스가 정사각 컨텐츠가 아니고 세로기 때문에 두 칸을 잡아먹고 있잖아요. 이게 지금 어마어마한 기회라는 거예요. 그러면 정사각 게시물 올려야 돼요? 릴스 올려야 돼요?
릴스요.
릴스 왜 이렇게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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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변이 느려요?
아니, 이거 빨간색을 체크해드리고 싶어서.
아, 릴스 올려야죠. 그쵸?
네.
그래갖고 이 대표님 여기 올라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너무 기분이 좋아서 캡처해서 보내드렸어요.
일 등은 대박이네요.
그 일 등은 대박. 이게 지금 작은 해시태그가 아니거든요.
게시물 개수를 보면 경쟁도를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잡았다는 거예요.
구십사만이에요.
이 대표님 요즘 진짜 열심히 하시거든요.
아, 역시.
저한테 댓글 달았어요, 어제.
아니, 근데 팔로워가 얼마나 되시는데요?
천인가?
어, 그거밖에 안 되는데도.
천백.
이 게시물에 좋아요는 얼마나 나와요? 보통 게시물 좋아요가?
보통 게시물 좋아요가 요 대표님이 한 백, 백십, 백이십, 백사십은 나오네요. 잘 나오면 백사십.
댓글은요?
댓글은 뭐 한 네 개, 열다섯 개?
와.
왜냐면 제가 요거 좀 하시라고 해서 요즘 요 댓글 조금 많이 늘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활성화되면 뭐 팔로워가 적어도
음. 우리가 항상, 그쵸. 팔로워 수가 많은 게 핵심이 아니라고 우리 항상 얘기하죠.
음, 음,
신규 고객, 아니요. 신규 타겟 고객 팔로워 늘리는 거 항상 하고, 요거 하면서 같이 해야 될 게 뭐냐면 참여율 늘리는 거.
맞아, 맞아.
좋아요, 댓글 늘리는 거 항상 같이 하고, 요거까지만 하면 안 되죠.
음,
구매로 연결짓게 만들자. 요 세 가지를 같이 끌고 가셔야 돼요. 근데 이 대표님 지금은 이제 팔로워 늘리기도 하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렇게 참여율을 늘리게끔도 손품 팔아서 지금 하고 있어요. 근, <laughs> 근데 저한테, 저한테 대, 대표님 저한테 댓글 달았어요.
대단하시다. 어.
인스타에다가. 인스타 하기 싫어서 대표님한테 배우러 갔는데 하기 싫어서 왔대요, 저한테.
<laughs>
근데 요즘 팔로워 늘리고 하는 게 너무 재밌다고.
재밌죠.
음. 그래서 아무튼 제가 꼭 그랬거든요. 릴스 꼭 하시라고.
음,
그래서 저랑 이제 약속한 게 릴스 하루에 한 개씩 올리기로 했거든요.
음,
제가 항상 과제를 좀 드리잖아요. 그래서 지금 너무 잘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 그래서 아무튼 그 얘기를 할 게 아니라 요 얘기를 해야죠, 참.
그러네요.
음. 릴스 해시태그 검색해서 릴스가 일 등에 두 자리 차지하고 있지 않냐. 원래는 여기 영상이 차지하고 있는데,
원래 네 자리 차지했었는데 요즘에 바뀌었죠.
맞아. 영상이 네 자리였죠.
영상이 네 자리예요.
어, 영상이 네 자리 차지했는데 릴스가 두 자리 차지하니까 무조건 릴스 하자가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는 인기 게시물 옆에 최근 게시물 옆에 릴스가 생겼잖아요.
맞아요.
릴스 없었잖아요.
어, 생겼더라고.
지금 엄, 어. 저는 이거 며칠 전에 봤어요. 어, 지난주엔가 본 것 같거든요. 그러면 사람들이 자꾸 인기 게시물만 생각하는데 이제 릴스 검색해서, 아니, 해시태그 검색해 릴스도 눌러서 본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무조건 해야죠. 음, 그래서 무조건 또 하시자. 그 다음, 어, 제 거 원래 그 계정의 인사이트를 좀 보여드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냥 설명만 드릴게요.
제 것도 인사이트 나와요.
왜냐면 그 릴스랑 비교해서 보여드리려고. 근데 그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그냥 제 거 보면서 말로만 설명을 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렇게 제 거 계정 게시물 올렸을 때 이 insight view를 보면은요, 이거를 본 사람이 몇 명이냐 보면 저는 한 천 명에서 천오백 명이 봐요.
아, 음.
진짜 많이 봐야지. 근데 제가 릴스 올린 거는 많이 나오면은 막 삼천씩 나와요. view가 여기 나오잖아요. 삼천씩. 그러니까 두 배 이상 나온단 말이에요, view가. 그럼 당연히 이렇게 많이 보는 컨텐츠를 올려야죠. 그쵸? 릴스 무조건 올리자. 이 세 번째가 요거였습니다. view가 잘 나온다. 평소 게시물보다. 근데 이게 저만 그런 게 아니고요. 보통의 사장님들이 다 그래요. 그 다음에 릴스는 또 특이하게, 아, 릴스가 특이한 게 아니라 원래 인스타그램이 게시물을 좀 이렇게 밀어주는 방식이, 게시물을 처음에 이렇게 우리가 업로드를 하잖아요. 그러면 짧은 시간 안에 반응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본 사람이 많고 어떤 참여, 좋아요 댓글에 참여가 좀 늘어나잖아요. 그러면 이걸 더 많은 사람한테 노출을 시켜줘요. 그러면 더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되는데 그때도 반응이 좋다. 그럼 더 많은 사람들한테 노출을 시켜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릴스 볼 때, 어, 이게 나한테 뜨는 것들 중에서 보면은 조회수 엄청 높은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런 콘텐츠는 인스타그램에 밀어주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초반에 조회수를 좀, 아니, 반응이 좀 빠르, 빠르게 잘 오는 콘텐츠들. 보면 근데 사실 별거 없어요, 다. 그죠? 그래서 릴스, 결론은 릴스 별거 없으니까 우리 사장님들 꼭 하자. 그죠? 그리고 뭐든지 지금 빨리 해야 될 때입니다. 빨리 해야 될 때.
이제 막 생긴 기능이다 보니까 엄청 밀어주잖아요.
그러니까요. 인스타그램이 지금 아이지티비는 거의 뭐 그냥
그 게시물 올리는 공간에 보면 이름이 없어졌어요. 원래 여기 나왔었거든요.
맞아요.
그죠? 여기 보면은
약간 그 낙동강 오리알 같은 신세가 됐죠, 아이지티비가.
원래 여기 아이지티비가 껴있었거든요. 그게 그냥 게시물로 같이 보여지는 거예요. 요즘에는. 그죠?
그게 그 저는 이 아이지티비가 어느, 어느 날은 있다가 어느 날은 없다가 저는 막 그러더라고.
없어졌어요. 있었는데. 아, 그래요?
어, 맞아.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음.
약간 낙동강 오리알 신세 된 거예요. 그죠? 약간 좀 그 긴 영상을 좀 유튜브 생각해서 얘네들이 올-, 좀 하게끔 만들었다가 결국에는 짧은 영상이 좀 대세라는 거죠.
네.
그래서 짧은 영상을 좀 밀어주는 걸로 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좀 하시는 걸로.